안녕하세요. 서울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종로구가 교남동의 소통 반찬 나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교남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함께하는 교남동 소통 반찬 나눔 사업은 적절한 영양 섭취가 어려운 홀몸 어르신 등 취약계층 10가구를 선정해 밑반찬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교남동의 반찬 나눔 동아리에서 재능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8월 22일 시작된 교남동 소통 반찬은 재료 구입부터 반찬 조리와 전달까지 교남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회원들과 반찬 나눔 동아리 회원들이 직접 참여했습니다. 교남동은 월 2회 정기적으로 반찬을 지원함으로써 질병을 앓고 있는 장년층과 홀몸 어르신들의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도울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 기자였습니다.